네, 이번에는 그 회전목마 저기 할 건데요. 모듈은 어, 그 보내주신 대로 그대로 작업이 들어갔고요. 여기에 동력 전달 체계가 어, 너무 애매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음, 이 십자혼을 끼웠습니다. 이걸 해서 기반으로 해서 했는데요. 이제 그 동력 전 일단 구조 원리를 좀 보시고, 예, 이거 때문에 고민 좀 많이 했거든요. 구조 원리를 한번 보시죠. 어, 센터 들어가는 게 이게 회전축, 그러니까 십자혼에 따른 그 회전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혼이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돌겠죠. 그러면 같이 따라서 얘가 동력 전달을 할 수 있는 어떤 매개체가 되고요. 그리고 이게 동력 전달을 할 때 어떤 게 움직이느냐, 이제 이 위로 이 두 개가 이제 붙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움직이고 이거에서 그럼 이 말들이 붙어 있습니다. 지붕에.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모터 기본적인 운동, 운동 법칙은 이 모터에서, 어, 저기 회전 운동을 하게 되면 이 힘을 갖다가 전달할 수 있는, 전달하는 매개체가 있고요. 그 매개체가 같이 붙어 있는 어떤 장식들이라고, 장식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말들이 이렇게 돌아가는, 회전 목마가 밑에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위에가 돌아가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베이스를 하나 넣었는데 이게 지면이 하락하면 요거는 판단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듈에서 그냥 베이스를 하나 넣었는데요. 그럼 이 모터 나오는 홈이나 이런 것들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모양은 좀 이쁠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만들기는 오히려 번거로울 것 같고요. 아이들한테는 번거로울 것 같고 이대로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검토 한번 해보시고 저기 한꺼번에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예. 이 가운데도 액세서리를 뭘 좀 커버를 씌웠다가 아, 이건 뭐 도저히 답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외를 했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전개도를 한번 보시죠. 전개도 보시면 지금 밑판은 베이스는 지금 따로 뺐습니다. 이건 지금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대충 만들어 가지고 빼놓은 거고요. 예, 실질적으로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음, 이렇게 해서 한 판에 들어가고요. 말은 이제 저기 했는데 이거 좀 단순화 시켜야 되겠죠. 혹시 그 저기 하시면 뭐 이쪽은 아이디어를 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가 지금 힘 전달 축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십자혼에 먼저 끼우셔야 됩니다. 끼우시고 결합한 다음에 그거를 십자혼을 모터에다 끼우고 뭐 그 다음에 요거 얘들 만, 만들어서 이거 지붕하고 연결하고요. 다음에 말들 부착하면 되겠죠. 네, 아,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 거는. 네.